네, 돈이 없으면은 카놀라유를 쓰시면 됩니다. 물론 맛은 달라지겠죠. 알리오 올리오가 올리브유지만. 그리고 저는 페퍼론치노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땡초를 쓰면 돼요. 베이컨은 운 좋게 냉장고에, 냉동실에 사 년 전, 사 년 전께 있어가지고 쓸 수가 있었습니다. 베이컨도 많이 못 넣어요. 비싸가지고. 최대한 기름이랑 골고루 해가지고, 어, 마, 마늘의 그 향이 기름에 잘 배일 수 있도록 넓게, 튀-, 넓게 할 필요 없어요. 약간 튀기는 느낌으로 기름을 한 곳에 모아줘가지고, 네. 너무 많이 튀기면 안 돼요. 근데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특히 베이컨 같은 경우에는 타거든요. 그냥 약간 바삭바삭하게 나가도 상관없습니다. 네, 옆에서 현재 끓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물에다가 굵은 소금을 한 스푼, 어, 한 스푼 넣어가지고 면수에 간을 한 상태고요. 네, 이건 계속 튀겨주면 됩니다. 보통 저는 이걸 하는 과정에서 설거지를 한번 하거든요. 왜냐면은 이거를 자르니 슬라이스 하면서 나오는 도마랑 칼, 그리고 뭐 이것저것들 설거지 한번 합니다. 이렇게. 자, 지금 <clears throat> 한번 뒤지게 줄게요. 왜냐면은 한, 한 면만 계속 하면은 타거나 아니면은 너무 오버쿡이 되기 때문에. 네. 면은 칠 분 삼십 초 정도를 저는 삶습니다. 칠 분 삼십 초 정도요. 그래서 저는 면을 끓이는 순간 바로 이거를 자, 이 튀기, 이 튀긴다기보다는 뭐라 해야 되지? 이 조리 작업을 시작해요. 그러면 딱 약간 그 아다리가 맞습니다. 오, 마늘이. 음, 지금 되게 맛있게 튀겨지고 있습니다. 면도 이제 빼도 되겠죠. 딱. 면을 보통 이렇게 하면 채반에 걸러가지고 하시잖아요. 채반에 걸러가지고 하면 저는 설거지가 많이 나와가지고 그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냥 면을 최대한 붓습니다. 국물에. 물을 아주 다 버리진 않아요. 물이, 물기가 좀 있어야 돼요. 그게 면수인데 한번 부어보겠습니다. 아, 뜨거워. 잠시만요. 자, 그리고 후추를 좀 넣어줍니다. 물론 돈 많으시는, 돈 많으면은 그라인더를 이용한 후추를 써도 되죠. 어우, 후추도 지금 거의 없습니다. 저는 일반 오뚜기 후추로 다 썼네. 후추가 없네. 원래 있는 게 없습니다.
아, 그 다음에 좀 뒤집어줍니다. 이렇게 뒤집어주고 약간 요리 느낌 내고 싶으면은 이렇게 웍질도 한번 해주고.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에요. 좀 이렇게 해줍니다. 자, 이걸 약간 끓이, 이걸 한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초에서 한 이 분 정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동안 뭘 하냐? 설거지를 합니다. 자, 설거지 방금 하고, 그 냄비 설거지하고 왔어요. 원래 설거지가 귀찮기 때문에 설거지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먹, 먹을 때도 그대로, 이대로 바로 먹거든요. 따로 플레이팅을 안 하고. 네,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원래 여기다 저는 파마산 치즈가루도 살짝 뿌려요. 근데 파마산 치즈가루가 없어요. 약간 남아있었는데 그 유통기한이 이 년 정도 지나가지고 그 어머니가 버리신 것 같아요. 자, 일단 한번 플레이팅을 해볼게요. 원래 플레이팅도 두 손을 다 써야 되는데 지금은 제가 한 손밖에 못 쓰기 때문에. 자, 플레이팅. 제 플레이팅 남한테 보여주는 것 때문에 어우, 뭐 플레이팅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아! 잠시만요. 자, 일단 담았습니다. 약간 예쁘게. 자, 이 프라이팬은 이제 좀 그 씻으실 때는 바로 물에 하지 마세요. 바로 물에 하지 마시고 이거 키친타올로 먼저 닦아주고 하세요. 닦아주고 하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왜냐면은 이게 기름기가 많아가지고 그 주변 설거지 할 그 용기들에 이렇게 용기들한테 용기들에 묻거든요, 기름들이. 그러면은 되게 번거로워져요, 씻기가. 세제도 많이 써야 되고. 좋습니다. 그리고 포크. 포크 하나면 돼요. 숟가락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꽂고 이거 다시 올려놓고 밸브 확인하시고요. 밸브는 항상 잠근 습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 들고 갑니다. 자, 또 우리 그 중서민층의 상징 아니겠습니까? 이거 그 심지어 더럽죠. 되게 더러워요. 죄송해요. 좀 씻고 할, 좀 씻고 할까. 그 세계지도, 수도가 적혀있는 세계지도입니다. 음, 자, 그 일단은 이런 느끼한 음식에 좋은 탄산음료를 들고 왔습니다. 펩시, 킹시, 어, 그리고 약간 고급진 걸 느끼기 위해서 후식으로 먹는, 어, 치즈블럭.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뭐 세팅하고 한다. 약간 좀 드라이, 좀 물기가 마르게 했는데 그래도 맛있, 맛, 진짜 맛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 입 드세요. 아, 포커스, 이게 포커스가 안 맞춰지네요. 한 입 드세요.
음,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주세요. 알리오 올리오는 아닙니다. 카놀, 카놀리오 올리오 어쨌든 간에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